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공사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다, 여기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합시다. 네, 오늘 또 어버이날이에요. 야, 네. 가슴에다 꽃 달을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합시다. 그래요. 하나님한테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다 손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합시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어버이날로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늘 영혼이 잘되고 건강하게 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정자들이 진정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른손이 모르게 왼손이 모르게 웃는 손길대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변함없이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에게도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나눠드립니다.
할렐루야 부활 생명 되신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게.
네, 천천히요. 네. 아이고, 꽃들 다 다셨네, 아주. 야, 훈장을 받, 꽃 훈장 받으셨네, 꽃 훈장. 아, 그러세요. 네. 네, 받으세요. 꽃 훈장을 받으셨어, 꽃 훈장. 네, 건강하세요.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